어, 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판수투어입니다. 어, 요즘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밖에 나들이라든지 산책을 갈 수 없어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저녁에 밥 먹는 준비를 하는데요. 오늘은 꼬막을, 어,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뭐, 이 하는 사람들은 다 그 방법이 다른데, 뭐 전라도, 경상도, 서울 쪽 뭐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다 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저도 그런 영상들을 많이 봤는데 저는 저대로 그냥 하는데요. 꼬막 같은 경우는 오백구십팔 킬로그램, 뭐 일 킬로그램 안 됩니다. 오백 그램 조금 넘는데 마트에서 이렇게, 어, 꼬막을 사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준비하려고 하는데요. 보통 뜯어서, 어, 이렇게 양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뭐 일 킬로그램도 안 되고 한 오백 그램에서 육백 그램 가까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 꼬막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요거 깨끗이 씻는데 보통 다른 분들은 다섯 번 정도 씻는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한 네 번 정도, 어, 씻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어, 씻다 보면은 보통 꼬막에는 바닷가에서 이, 이 서해, 서해나 이런 데 보면은, 어, 모래에 많이 씹히고 이물질이 많으니까 좀 빡빡 씻어줘야 됩니다. 어, 보통 보면은 머리 감을 때 보면은, 어, 이제, 어, 손가락에 힘을 주고 빡빡 밑, 밑대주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뭐 같은 꼬막끼리 같이 이렇게 서로 빗대어 가지고 이렇게 긁어줘서 씻는다고 하는 분도 계시는데, 그거는 이제 방법 따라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됩니다. 저는 그냥, 어, 빡빡 머리 감듯이 깍깍깍 빗대어 주고요. 아니면 이렇게 비벼줘도 별 문제 없습니다. 어, 보통 한 번 정도 하고 나서, 어, 그냥 버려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런 망사 같은 그 통으로 인해서 물을 버리면 또 이물질이 어차피 이런 식으로 다 빠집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네 번 정도 삶다 보면은 물 낭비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는 과감하게 또 물을 낭비해 줘야 합니다. 자, 물을 너무 많이 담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두 번, 두 번째도 아까보다는 좀 더럽긴 하지만 그래도 또 제거, 이물질 같은 게 좀 많이 보이시죠? 이 이물질이 아무래도 좀 많이 나옵니다.
제가 그렇게 뭐 요리를 잘하는 편은 아닌데 <clears throat> 나들이 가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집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세 번째 밑대어 주니까는 물이 좀 깨끗해졌네요. 어, 지금 세 번째 해도 물이 너무 더럽습니다. 그래도 다시 한번 더 한번 깨끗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틀어서 마지막으로 한번 제대로 헹구겠습니다. 자, 요 네 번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한다고 해가 좋은 건 아닙니다. 자, 네 번 정도 하고요. 자, 여기 냄비에는 물을 담아 가지고, 어떤 분들은 이제 물을 담아서 이제 요 꼬막을 어, 찬물에 좀 식히면서 또 이제 부, 이제 불을 가열해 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마늘 있지 않습니까? 마늘. 마늘을 같이 함께 담가서 삶도록 할 겁니다. 지금 같이 뭐 어떤 분들은 이제 찬물에 같이 꼬막을 집어넣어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저는 그냥 여기다가 마늘을 넣고 끓이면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소금이 있습니다. 소금, 소금을, 소금을 한 숟갈 많이, 뭐 이 정도. 뭐 얘네들도 바닷가에서 짠물 먹고 다, 짠물 먹고 자랐으니까 이 정도는 해줘도 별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 물을, 소금물을 좀 많이 저셔가지고 바닷물처럼 만든 다음에, 어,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불이 잘 안 나오네요. 아, 예. 자, 이거 하고 저는, 어, 여기 보시면 낙지 볶음을 하는데, 요거는 이제 저희 와이프가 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꼬막 담당이라서 이제 꼬막만 담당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하면 좋지만, 어, 그냥 나눠서 분담하는 중입니다.
자, 불을 가열해가지고 보통 여기서 보시면은 소금물하고 이제 음, 마늘이 더 갔는데요. 어느 정도 끓고 나면은 꼬막을 넣어서 어, 기본적으로 뭐 방법은 다 다릅니다. 전 센 불에다가 한 사 분 정도 어, 끓여가지고 꼬막을 뜨겁게 만들어서 애들을 이제 입을 벌리게 하려고 합니다. 뭐 애들이 또 입 벌리는지 안 벌리는지는 이 영상 보시면 알겠죠? 어, 입이, 입이 벌어져야 되는데 걱정이네요. 자, 이제, 이제 그릇에는 이제 소금물처럼 이제 바닷물처럼 이제 준비를 했으니까 끓이는, 끓일 수 있도록 한번 지켜보고요. 저는 이제 꼬막을 삶아놓은 거 아까 보셨죠? 이제 여기 이제 담아서, 어, 할 예정입니다. 끓이면 집어넣을 예정이에요. 끓이는 동안 여기 보시면은 이거 또, 어, 제 또 비닐입니다. 엄마 손 비닐인데요. 같이 와이프가 또 잠시 또 밖에 잠깐 베란다에 나가는 동안 제가 또 이렇게 준비를 같이 요 지금 이렇게 보시죠. 꼬막, 어, 삶기에 기다리려 그러면 제가 또 기다리는 시간 동안 요렇게 낙지 볶음을 또 제가 같이 함께 섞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애들이 너무 굵어요. 굵어서 이게 국내산이 아니고, 예, 야채는, 어, 국내산인데 요 낙지는 그 베트남산인가 그렇더라고요. 이, 어, 음, 저 어디서 샀냐 그러면 메가마트에서 샀는데 신선돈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샀는데 어, 가격이 오늘 반값 하길래 원래 이만 오천 육백 원인가 뭐 그렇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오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만, 만 이천 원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가격이 좀 싸다고 싶어서 사서 오늘 저녁을 준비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요 낙지 같은 경우는 너무 굵어서 좀 징그럽죠. 그러니까 요거는 가위로 이제 요, 조리를 하면서 자를 예정입니다. 제가 뭐 물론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맛은 좀 있어 보이네, 그쵸? 있죠? 아, 예, 저, 제 말투가 서울 사람이 아니고 저는 경상남도입니다. 아, 경상 사나이입니다. 자, 요거 이제 와이프에게 넘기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물이 어느 정도 끓고 있습니다. 요때, 요때 이제 집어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집어넣으실 때 조심해야 되는 게 너무 갑자기 넣다 보면은 튈 수가 있어요. 뜨거운 물이. 그래서 가깝게 넣어서 꼬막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 보통 집에 보시면 요런, 요런 나무로 만든 요런 주걱처럼 생긴 게 있을 거예요. 요런 거, 요런 걸로 뭐 저어 주셔도 되고, 실질적으로 안 저어 주셔도 그렇게 뭐 문제 없습니다. 내 입에 들어가는 거라서 뭐 그렇게 뭐, 뭐 제 입에 들어간다고 해서 뭐 이렇게 나쁘게 먹, 먹고 그러지 않으니까. 요즘에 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은 분들이 좀 이렇게 불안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어, 밖에서 먹는 거는 좀 불안하니까 집에서 요리 실력 좀 많이 늘 수 있도록 집에서 많이 음식 해 드시고요. 어, 와이프가 너무 많이 하게 되면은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으니까 남편분들께서도 집에서 하, 하나씩 뭐 같이 도와주면은 뭐 스트레스 덜 받지 않, 않을, 않겠나 싶네요. 경상 사나이입니다. 잘 원래 경상 사나이는 잘 안 도와주는데 저는 좀 도와줍니다. 네? 아, 예. 자, 와이프가 하는 말이 남편이 도와주는 게 아니고 함께 하는 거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남, 남자가 도와주는 게 아니고 이 와이프랑 함께 도와주는 거 도와주세요. 같이 함께, 함께 하는 겁니다. 어, 근데 애들이 지금 입을 벌려야 되는데 아직까지 입을 안 벌리고 있으니까 보통 사 분 정도 끓이고, 오, 입 벌리고 있네요. 입 조금씩 벌리네요. 보이시죠? 이거 보시면은 지금 입을 벌리고 여기도 벌리고 있네요. 그쵸? 입을 하나씩 벌리고 있네요. 보통 사, 센 불로 사 분 정도 저는 끓여줍니다. 뭐 다른 분들은 뭐 한 삼, 사 분, 오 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센 불로 그냥 사 분 정도 어, 끓여주고, 그래서 이제 식힌 다음에 뜨거울, 뜨거울 때 바로 먹으면 힘드니까 식힌 다음에 어, 까 드셔도 되고요. 까는 방법은 다 뭐 요즘에 영상이 잘 나오다 보니까 요, 어, 조개 요 뒤에 보면 엉덩이 부분 보이시죠? 요 엉덩이. 여기 엉, 엉덩이라고 하진 않는데 요 엉덩이 요 부분에, 요 부분에 숟가락을 넣어서 탁 돌려주면은 애들이 앞에 있는 입을 딱 벌리게 됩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모르신 분이 있으시면 그렇게 하면 되고요. 마늘을 넣는 이유는, 어, 이 꼬막의 비린내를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어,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마늘을 넣었습니다. 마늘 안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뭐 소금만 넣어서 하셔도 뭐 그닥 그 문제는 없습니다. 짭조름한 맛에 또 드시면 되고, 뭐 집에 이제 초장이라든지 있으면은 찍어 드셔도 되고, 아니면 간장에다가 파 넣고 뭐 각종 야채를 만들어서 이제 꼬막 비빔밥 같은 것도 해 드셔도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은 그냥 일 킬로그램도 아닌 한 육백 그램 정도 되는 걸로 샀는데, 보통 한 일 킬로그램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를 사시면 어, 꼬막 그냥, 그냥 까서 드셔도 되고, 비빔밥 만들 때 양념장만 만들면 그냥 밥에다가 꼬막 넣고 양념장 넣고 비벼 드셔도 그냥 꼬막 비빔밥입니다. 거기다가 뭐 운 좋으면은, 어, 국수를 삶아가지고 그냥 꼬막 비빔국수 드셔도 되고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하기에 여러 가지, 어, 음식이 재료가 나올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낙지볶음 같은 경우는 다 완성했습니다. 이제 밥 준비를 해서, 어, 먹으면 되고요.
이거 보시면 이제 요런 이물질 같은 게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는 나중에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 너무 더러우니까 제거해 주셔도 되고요. 요즘에 요리를 하다 보면은 뭐 재밌습니다. 설거지보다는 요리하는 게 더 재밌고요. 설거지는 왠지 또 허리가 아프더라고요. 해보니까 이 싱크대가 제하고 좀 잘 안 맞다 보니까 키 크기가 좀 달라서 그런가요? 좀 이게 설거지 할 때는 좀 뭐랄까 허리가 좀 많이 아파요. 요리할 때는 괜찮은데, 물론 이제 요리하는 것보다 설거지가 좀 더 힘들 건데, 어, 그래도 뭐 같이, 어, 와이프랑 같이 해줄 수 있는, 해주셨으면 합니다. 아, 저도 물론 노력을 하고 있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물질이 많이 나옵니다. 이런 거는 그냥 미리미리 좀 하실 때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끓이다가 물을 조금 더 넣어도 됩니다. 뜨거울 때 물을 한번 또 더 부어주면은, 너무 많이 넣지는 않지만 좀 넣어주면은 어, 또 요 꼬막 애들이 또 기분이 좋아질 겁니다. 이 지가 이 뜨거운 물에 삶아서, 어, 있는데 해도 한 번씩 또 이렇게 시원하게 물 한번 부어주면은 애들이 기분 좋아가지고 입을 더 잘 벌린다고, 어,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 제 생각입니다. 여기 보시면 입을, 입을 지금 열심히 벌리고 있잖아요. 그쵸? 한 사 분 정도 이제 다 돼가는데, 어, 이제 밥 먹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어, 요즘에 지-, 진짜 코로나 관련해가지고 이 나들이도 못 가고 여행을 못 가다 보니까 정말 이 아이들과 함께 집에서 계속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요. 요런 거라도 잘 먹여가지고 애들이 쑥쑥 클 수 있게끔 우리, 음, 부부가 애들한테 많이, 어, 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할게요. 아, 보셨죠? 여기 지금 입이 진짜 많이 벌려졌어요. 얘네들이 이제 모두 되고요. 이 색깔 자체가 너무 많이 익혀버리면 너무 좀 이렇게, 음, 좀 식감이 좀 많이 없어요. 그래서 보통 입 벌린 다음에 입 벌리고 여기 좀 어느 정도 이제 핏기가 있을 정도로 원래 그렇게 하면 되는데요. 뭐 이것도 좀 맛있게, 맛있어 보이네요. 요거는 이쪽에 담아서 준비할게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자, 보이시나요? 여기다가 담습니다. 자, 냄비는 바로바로 한번 씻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뭐 지저분하니까. 자, 어이구, 거품이 많이 왔죠. 자, 요거는 아까 제가 이제, 어, 설거지를 좀 자주 하는 편이 아니라서 요 와이프 손가락에 딱 맞게끔 이 장갑이 돼 있어 가지고 제가 이제 엄마 손을 비닐을 장갑을 끼고 이, 이 꼬막을 삶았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벗었고요. 자, 요 뜨거운, 뜨겁지만 요거를 또 다시 헹궈 한번 씻어 주겠습니다.
요거는 어, 요 후라이팬에 요 바로 그냥 들어온 게 아니고 꼬막을 이제 씻었던 거라서 그냥 바로 그냥 한 번에 한 번에 그냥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설거지 거리가 더 없어지니까 요거는 바로 한 번에 해주시면 어, 어휴, 그냥 그냥 깨끗합니다. 보시죠? 깨끗하죠? 세제 넣지 않고 그냥 여기는 깨끗한 물이었기 때문에 뜨거운 물하고 꼬막을 삶았는 곳이라서 어, 소금과 마늘이 약간 담겨져 있던 곳이니까 그냥 시원한 물에 그냥 씻어서 그냥 한 번에 끝내면 됩니다. 자, 여기는 꼬, 자, 여기는 이제 꼬막을 따뜻한 물에서 시원한 물에 이제 데리고 왔는데요. 자, 얘를 이제 먹기 위해서는 자, 시원한 물에 한번 폭포처럼 씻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 꼬막 삶는 거는 사람마다 또 다 달라요. 씻어주고 또 이물질이 워낙 요거는 많으니까 아마 잘 또 씻어줘야 됩니다. 이거 보세요. 씻어도 이 물이 이렇게 더러워요. 이거, 이거 보시면 물이 더러워. 자, 또 한 번만 더 씻어주고 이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했고요. 자, 여기 접시에다가 꼬막을 담아서 자, 먹겠습니다. 먹는 방법은, 아니, 먹는 거는 뭐 모습을 보여줄 필요 없는 것 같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를 했다고 한 걸 보여주시고요. 자, 마무리됐습니다. 한 육백 그램 정도 되는, 어, 꼬막을 자, 이렇게 정리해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하여튼 코로나 관련해서 여러분 건강, 어, 조심하십시오. Good night. 행복한 판수투였습니다. 심심하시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